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장미꽃이 예쁘게 핀 설악산 구독스네 집에서 오후 늦게 인사드립니다. 아, 오늘 원래 나가서 산책을 좀 하려고 했는데 제가 더위 먹은 것 같아요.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눈도 제대로 못 뜨다가 이제 조금 정신 차리고 애들 저녁밥 챙겨주고 쉬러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오늘 촬영을 좀 합니다. 아이들이 지금 저를 막 쳐다보고 있는 건 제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이거 오리 목뼈 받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 어, 아이들 간단하게 오리 목뼈 좀 주고 오늘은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. 좀 일찍 자고 컨디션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머리가 좀 아프고 더위 먹었던 이유가 뭐냐면 지금 아이들하고 같이 지내는 곳은 이쪽 편, 여기 뒤에 여기가 방이거든요. 근데 해가 저쪽에서 떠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 뒷산으로 넘어가는데 아직은 나무가 이렇게 막 뭐 그늘을 막, 막 크게 만들어줄 만큼 뒤에 자라고 이런 게 아니라서 저쪽 편은 계속 하루 종일 아침서부터 태양빛을 좀 받아요. 그래서 날씨가 더운 여름에는 저 안에가 찜질방 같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에어컨을 계속 틀어놔서 에어컨 때문에 머리가 아픈 건지, 아무튼 제가 어저께서부터 지금 이쪽에 뭐 컴퓨터든지 뭐 이런 거를 저쪽 파란색 방으로 지금 옮기고 있거든요. 저쪽은 에어컨이 굉장히 시원하고 그 뒤에 다른 건물이 있어서 저기는 그렇게 막 여름에 굉장히 덥고 이러지가 않아 가지고요. 애들도 그렇고 저를 위해서 이제 조금 그걸 옮기려고 그러는데 옮기다가 더위 먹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하고 내일 조금 컨디션 조절하고 빨리 방 옮겨서 좋은 컨디션에 애들하고 산책도 나가고 재밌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요. 우선은 애들 간식 좀 줄게요. 애기들 일로 와봐. 아이, 기다려. 니케 건 챙겨왔어. 자, 빨리. 해리, 코코, 니케, 최강두산, 세라. 사랑이 천천히. 오케이.
혜리 벌써 다 먹었어. 그거 삼키면 어떡해. 이거 못 변대. 우리 이거 하나씩만 더 먹고 들어가자. 오늘 아빠 겸 할아버지가 머리가 좀 아파요. 빨리. 해리. 니케, 니케 너 그거 어디다 또 숨겨놓고 왔지? 다음에 먹으려고. 너 안 돼, 못 변은. 코코. 최강기사. 세라. 사랑해. 니케, 니케, 이거 맛만 봐봐. 어디 가서 뺏기지 말고. 니케. 얘는 한 입에 안 되면은 받아 먹질 않더라고. 해리 하나 더 먹어. 어, 말리 눈이 커졌어. 왜 해리만 더 줘? 뭐 이거야? 그럼 또 다 줘야지 뭐. 주사냐. 아이씨, 시작을 하지 말았어야지. 코코. 세라. 사랑해, 천천히, 사랑해, 천천히. 그래. 니케, 니케 들어가서 딴 거 먹자. 딴 거 먹자. 니케는 이거 오리목뼈 줘도 안 먹잖아. 자, 오늘은 요렇게 간단하게 아이들 생존 신고하면서 인사드렸습니다. 내일은 가급적이면 산책 나가는 걸로 해서 인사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